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88레벨에 7만 200 투력 구깡카깡 스나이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대 본주님이시고 구깡카깡이고 아바타부터 볼게요. 자, 아바타 중복은 없고 전설 중복. 자, 전설 10장판에 영웅 39장판 이렇게 되어 있고 축복 아바타 끼고 계시네요. 베스틀라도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아바타 좋은 아바타들 많이 가지고 있네요. 네, 탈것 여기 보시면은 공격 탈 것 있고, 자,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9장판에 영웅 34장판, 그리고 보시면은 상위 티어인 아이들이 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날 것 중에서는 제일 상위 티어라고 볼 수 있는 그리드 블라드 니르도 있네요. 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 형상에 자, 전설 중복 없고, 자, 전설 4장판에 영웅 40장판 되어 있고, 무기 형상은 전투의 굳건한 결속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 효과에 67%에 908개 수집이 되어 있고, 공격력 53, 명중 54, 원거리 명중 30, 치확 18, 치댐 59, 스댐 43, 모댐 28, 원거리 데미지 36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룬 일단은 영웅으로 적중 집중 2세트, 그리고 적중 2세트, 적중 2세트, 집중 2세트 되어 있고, 나머지는 희귀 적중 1세트, 집중 1세트 되어 있고, 룬 옵션 인구룬 하나 2개 되어 있고, 인구룬이 2개 되어 있고, 손눈이 하나 있고요. 나머지 저기 이제 윗눈이 하나, 윗눈이 2개, 하나는 영웅, 하나는 희귀, 그리고 시겔룬 2개 영웅, 하나는 희귀 이렇게 되어 있고, 세트 강화 적중 4강, 집중 4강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세트 강화는 이렇게 되어 있고, 각인 보시면은 자, 공격력 7, 명중 10, 회피 7, 반모댐 10 이렇게 되어 있고, 쟁용 따로 이렇게 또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화 각인에서 몬스터에게 공격력 3, 명중 2, 치확 4, 받는 마법 데미지 감소 8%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명중 3, 마법 회피 3 이렇게 추가 효과에 공격력 상승 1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가호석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에 38 어둠, 빛 36, 빛 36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게 보통의 평균적인 그 지금 가호석이죠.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킬 강화가 일반 all 초월이고 희귀 신규 스킬이 없는 상태고, 나머지 영웅 스킬 강화 수치 보시면은 폭발함정 3강, 회피 공격 4강, 화살비 5강, 표적화살 5강 이렇게 되어 있고, 패시브에 매눈만 배어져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라인 계정이긴 한데 예리한 화살 순번이 올 수도 있고요. 요거는 자, 일단은 봉인석 11강, 11강, 10강, 8강, 8강 증폭해서 레벨 40 달성되어 있고, 결속 명중 4결속, 명중 4결속에 회피 2결속 되어 있고, 여기 공격력 1결속에 치확 4결속 되어 있고, 반모 4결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노봉인석 기준 공격력 315, 명중 401, 치확 78, 회피 1결속입니까? 회피 1결속, 회피 1결속인가요? 아, 회피 1결속이네요. 네, 회피 1결속. 감사합니다. 회피 1결속이고, 자, 공격력 315, 명중 401, 치확 78%에 치뎀이 115%, 재감 41% 나오고, 스뎀이 94, 모뎀이 98, 원거리 데미지가 73 나오고, 방어 스탯이 방어력이 533, 치저 70, 반모뎀 35, 공상세 14, 그리고 상저 66%에 MP 회복이 40 되어 있고, 아이템이 먼저 보시면 캐시 약세 7강 선열 02세공, 8강 애시르 02세공, 7강 불꽃매 완장 02세공, 7강 베올프의 03세공, 7강 후긴에 공격력 1이 붙어있고 02세공, 그리고 8강 문인에 명중 2가 붙어있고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3%, 그리고 세공은 02세공, 7강의 공격 브로치에 5뎀 1% 붙여져 있고 03세공, 그리고 제일 요 캐릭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알브 4세트랑 헤임달 활이 7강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7강의 헤임달 활 명중 7, 자, 알브 4세트에 6강 투구 반모뎀 맥스, 7강 예언 갑옷 시저 맥스, 6강 알브 장갑 반모 맥스, 알브 신발 치저 7에 반모 2 되어 있고, 기속템 2개, 프레이야 마법각반 4강에 치저 맥스, 4강에 칼긴 망토 방 2세공 기속 2개만 기속이고 나머지는 다 거래 가능입니다. 자, 액세서리 보시면은 비도프 목걸이 2강에 02세공, 2강에 귀걸이 비도프 02세공, 미미르 지식 팔찌에 03세공 3강입니다. 자, 4강 나겔링에 02세공, 2강에 비도프 깃털 벨트에 03세공 되어 있고, 자, 보조무기는 서리거인 화살통 02세공 2강에 되어 있고, 이속 세트 따로 보유 중이시겠죠? 예, 이속 세트 있을 것 같고, 이발디 방어구 도안 완제 2개 있고, 요 캐릭의 가격은 850만원에 흥정 가능입니다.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랄레이.